맹파 단명 질례집에 있는 사주로서 논평하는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유부남을 좋아하는 사주에 관한 내용이 있어 이 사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어느 날 어떤 아리따운 아가씨가 하준기 선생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자친구를 사귀고 있는데 결혼이 가능하겠습니까? 하고 봐달라고 했습니다. 그 사주가 바로 이 사주가 되는데 임자, 정묘, 무인, 기축입니다. 이 사주를 보고 하준기 선생께서 내가 보기에는 아가씨가 사귀고 있는 남자는 유부남이고 지금 여자아이를 하나 낳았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이 사주에서 어떻게 하준기 선생은 유부남이라고 하였을까요? 사주에 언뜻 보면은 정화일간이 연간의 임수와 합을 했어요. 정임합이죠. 정임합은 음란지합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그리고 월간에 비견 또 정화가 있어요. 다시 정임합을 했어요. 정합을 한 거죠. 두 명의 여자가 한 명의 남자를 두고서 합을 해서 관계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사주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천간에 합이 있다고 해서 유부남을 좋아한다든가 좋아하는 남자가 다른 여자가 있는 경우가 되는 것이 되는가? 꼭 그렇지는 않죠. 그러면은 사주 형상에서 어떻게 양다리 걸치는 남자가 되는가, 이것을 찾아야 되겠죠. 단순히 천간에만 있다고 해서 자기의 애인이 양다리 걸치는 그런 경우가 된다고는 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다른 어떤 관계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사주에서 보면은 정화월간 비견의 자기 자리에 미토가 있어요. 이 미토는 화의 묘고로서 정화가 들어있죠. 그러면은 이 월간의 정화 비견이, 그러니까 자기와 경쟁이 되는 여자의 뿌리가 미토로서 그래도 아주 허약하지 않고 나름대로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간 정화 자기는 묘목을 좌했어요. 뿌리가 없죠. 약하다고 할 수가 있죠. 완전히 절되는 시기는 술토에서 절되어서 신유술로 되었을 때 절되는데 절지는 아니지만 휴수인 것은 틀림없죠. 이렇게 되는데 삼명통회에서 정편 자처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명통회 해독 칠 권 논여명에 있는데 필자가 지금 삼명통회 사주를 해석하고 있죠. 아마 순번이 얼마 남지 않았을 거예요. 한 네 번째, 다섯 번째 지나면은 정편 자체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말은 내가 정이 되느냐, 내가 편이 되느냐, 즉 내가 정실이 되느냐, 내가 첩이 되느냐, 그에 관한 이야기를 사주상의 형상을 판단하여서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미리 살짝 귀뜸을 하게 되면은 천간의 자기 자리에 왕지나 또는 역량이 있는 지지를 좌하게 되면은 정이 되고 휴수나 사절지에 임하게 되면은 편이 된다, 즉 첩이 된다 하는 내용이 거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이 사주에서 월주의 정미가 일주의 정미보다 역량이 더 강하죠. 그러면은 일주에 해당하는 자기 자신은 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부남을 좋아할 수 있는 사주의 징조가 되고, 또 여기서 보면은 제가 보기엔 안 될 것 같습니다. 무엇이 결혼을 할 수 없을 것 같고 당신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귀는 남자와 헤어지고 또 다른 유부남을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사주 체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그럴까요? 여기 보면은 연간 임수가 정화일간의 정관성으로 자기 자리에 양인을 좌했어요. 그리고 이 양인이 자축합을 하고 천간에 신금 정인성이 투출되어 있어요. 임수에 해당하는 정관의 인성이 되잖아요. 인성은 정명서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임수일간의 축토는 기토가 있기 때문에 정관성이 되죠. 그래서 신축, 즉 축과 자가 합하는 신축일주가 관인상생, 관성과 정관성과 정인성이 있는 주가 되어 이렇게 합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연어, 월주어, 정미, 즉 비견어 자기 자리 미토가 충을 해요. 축과 충을 해서 천해가 되죠. 자와 미가 천해가 되죠. 그래서 관인상생이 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죠. 양인살이, 정관성의 양인살이 이 여자와 결혼이 되지 못하게 충한다는 거죠. 여기 있는 축토의 기토 관성은 가정이 되고 인성은 결혼 증명서가 되잖아. 이것을 미가 충해서 성립되지 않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충하는 미토와 천간에 비견이 있죠. 그리고 합하죠. 이렇게 되어서 결혼은 하지 못하게 되는 여자이다. 이렇게 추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연간의 임수 남편성 기준으로 일지의 묘목은 상관성이 되죠. 그리고 월지의 미토는 정관성이 돼요. 누구와? 남자 임수와 정관성이 되고 상관성이 돼요. 그러면은 일간은 자기니까 자기는 이 남자의 즐기는 대상이 되고 월간에 있는 경쟁자의 여자는 관성을 좌해서 이 관성은 남편성의 정관성이 되잖아요. 그리고 미토 중에는 을목, 즉 정화 월간의 인성이 또 있잖아요. 물론 편인이지만 이러한 사주 형상에 의해서 이 여자분은 결과적으로 정식 결혼을 하지 못하는, 정실이 되지 못하는, 첩이 되는 이러한 사주 형상을 가지게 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육해와 충이 있으니까 결혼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죠. 여기서 물론 결혼이라고 하였지만 남자를 만나는 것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형명분 선생이 나중에 결과를 살펴보니 구십칠 년에 이 남자와는 헤어졌고 다시 다른 유부남을 만나게 되는데 대만의 상인을 만났답니다. 그리고 이 대만의 상인은 의류사업을 하고 있었고 이 두 사람 사이는 좋았지만 결국 사업이 끝나서 대만으로 되돌아가면서 다시 이 상인과는 헤어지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딸을 낳았는데 딸이 있는 덕분에 재산을 상당히 받아서 그것으로 생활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의류사업 이것이 많이 나와요. 저번 시간에 사주 했는 것도 의류 계통이었죠. 거기도 보면은 목이 상당히 연관성이 있었어요. 이 사주도 보면은 묘미가 있어서 목과 상당한 연관성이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예의 사주를 예시하였는데 정사, 정미, 병인, 임진의 사주입니다. 이 사주도 보면은 병일간이고 겁재가 자기 남편을 합해 가버리죠. 이렇게 역시 십오 세의 학생인데 유부남을 좋아하고 이 유부남은 아이도 있답니다. 그래서 모친이 찾아와서 상담한 사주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병화의 자기 자리에 인목, 화의 생지를 좌했고 정화는 미토, 또 연간의 정관은 사화를 좌했어요. 그리고 남편성에 해당하는 관살성은 겁재와 합했어요. 그리고 주어 강약 왕세를 보면은 정사가 제일 강하고, 그리고 정미, 병인은 비슷한데 정미는 태기가 되기 때문에 약한 것이 사실 무엇이 미토가. 그런데 화의 순간적인 영향으로 봐서는 미토와 인목보다 훨씬 강합니다. 미월은 한여름이잖아요. 그리고 특히 월령은 월에 해당해서 기후의 영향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병인이 정미나 정사보다는 영향이 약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의 영향? 천간의 화에 대한 영향. 그래서 역시 옛날로 말하면은 첩이 되고 현대로 말하면은 유부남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사주 형상이 된다고 할 수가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사주도 시간의 임수의 기준으로 인목은 식신성이 되고 미는 정관성이 되고 사화는 편재성이 되는데 무토가 사화 중에 있죠. 그리고 사화는 무토와 건록지가 되죠. 그래서 임수 남편성의 기준으로 자기에 해당하는 병화는 무엇입니까? 식신으로서 즐기기만 하는 여자가 되겠고, 그렇지만 미토는 정관성이 되고 사화는 재관의 기세가 되니까 병인일주는 첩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주 체상이 되겠습니다.